자주 질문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음양분류에서 오장육부가 많이 나와요. 오장과 육부. 오장과 육부. 오장과 육부에 대한 상식적인 이제 오행을 우리가 공부하니까 미리 잠깐 이야기를 하면 목이라는 부분의 오장은 간이야. 육부는 담이고, 담. 쓸개즙이라고도 하죠. 간. 그 다음에 화기운이 하는 게 오장은 심장이야, 심장. 육부는 소장. 그 다음에 토는 오장은 비장. 육부는 위죠, 위장. 그 다음에 금은 금기운의 오장은 폐, 육부는 대장. 그 다음에 수는 오장은 신장, 육부는 방광, 오줌보라고도 하죠. 이렇게. 육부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삼초. 삼초. 이게 삼초는 세 개로 나누죠. 상초, 중초, 하초. 이것은 기야, 기. 기. 그래서 상초는 이것은 이제 주로 흉부 쪽, 여기 명치 위쪽, 이쪽 가슴. 이게 뭐냐면 요 위쪽을 담당하니까 이것은 호흡기. 호흡기죠. 중초는 이 뱃속, 이 배죠. 소화기. 그 다음에 하초는 생식기. 이렇게 해서 육부가 담, 소장, 위, 대장, 방광, 삼초. 자, 보세요. 담, 즙. 뭔가에 지금 뭐가 담즙을 내서 소화를 도와. 즙이 나와 움직이겠죠. 뭔가 움직임을 허용하고, 소장. 음식 먹으면 위 다음에 소장으로 가죠. 움직임을 허용하죠. 위는 음식 먹자마자 위가 딱 담아서 운동해가지고 넘기죠. 이것도 대장. 항문 바로 직전에 대장이죠. 방광, 오줌, 오줌보라고 하죠. 삼초도 기는 움직이는 거죠. 자, 육부의 개념은 뭐예요? 다 움직임을 허용하고 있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건 뭐야? 양이야, 음이야? 당연히 양이라고.
자, 반대적이면서 짝을 이루고 있는 이쪽은 간, 덩어리죠. 심장도 덩어리죠. 비장도 덩어리죠. 폐도 덩어리예요, 덩어리. 신장은 방광 위에 있는 덩어리죠. 피를 걸러내고 하는 이 덩어리. 이게 뭐야? 뭔가 조직이 덩어리 형태로 꽉 차여져 있는 형태로 실한 거지, 실. 그래서 이걸 뭐야? 움직임이 허용되지 않는 어떤 덩어리 된 형태. 그래서 육부가 양이고 오장이 음이다, 이렇게 분류를 해놓은 거예요. 참고로 이건 알아놓으시면 굉장히 요긴하게 쓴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오행의 이야기를 지금부터 나눠보겠습니다. 오행도 <clears throat> 이 칠판에 있는 것을 지우지 않고 놔둔 이유가 오행도 여기에서 분화되어서 오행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쭉 정리를 해놓고 자평진전에 뭐라고 또 돼 있냐면 이 오행, 구어, 기중이 이 오행 여기에다가 오행을 배치할 수 있다라고 나와. 이 오행, 구어, 기중이 사상, 이건 뭐야? 사상에다가 오행을 배치할 수 있겠다라고 이야기 나옵니다. 그래서 수자, 태음, 화자, 태양, 목자, 소양, 금자, 소음, 이렇게 자평진전에 나와 있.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다가 토자, 토자 이렇게 해놓고 뭐라고 나오냐면 양, 음, 노, 소, 목, 화, 금, 수, 충기하고 기운이 서로 목화, 토, 목화, 노소, 아니 양, 음, 노소, 목화, 금수 모든 기운이 다 있는데 이것들이 서로 부딪혀서 소, 결. 뭔가 결과물을 나타내는 게 토더라 라고 자평진에 나와 있어요. 자, 여기에 다시 한번 얹혀서 한번 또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주가 양과 음으로 나뉘고 다시 양과 음이 각각 노와 소로 나누어서 소양, 태양, 소음, 태음으로 사상을 나누고 이 사상에다가 오행을 배치할 수 있으니 소양에다가는 목, 태양에다가는 화, 소음에다가는 금, 태음에다가는 수를 배치할 수 있겠고, 토라는 놈은 목화의 양과 금수의 음 사이에 연결로서 토는 양, 음, 노, 소, 목, 화, 금, 수가 모든 기운을 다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서로 부딪혀서 결과물을 나타내는 게 토다라고 자평진에 나와 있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 모든 기운이 서로 부딪혔다라는 것은 뭐냐면 이것은 굉장히 불안정한 거야. 불안정한 상태야. 불안정. 이 기운들이 서로 난리법석을 쳐서 가까스로 결과물을 내서 토라는 걸로 드러내기 때문에 토는 항상 어떤 일을 볼 수 있을까요? 얘는 안전한 상태, 불안전한 상태야. 불안전한 상태야. 그래서 얘는 외부에서 조금만 충격을 가하면 외부의 환경의 어떤 영향에 의해서 얘는 뭐한다? 변화에 엄청 민감하다, 예민하다라는 거죠. 변화가 잦을 것 같아. 이미 여기에서 이야기가. 그죠? 그냥 불안정한 상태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야? 양음, 노소, 목화, 금수가 있다란 말은 뭐냐면, 자, 양과, 만약에 양과 음이 있으면 양과 음이 서로 부딪히려고 해. 반대의 기운이죠. 양과 음은 뭐다? 반대의 기운이에요. 반대의 기운인데 이 둘이 딱 서로 양, 음이 서로 딱 대립되어 있는 모습에서 토가 딱 들어가면 어떤 일이 벌어져? 양은 양끼리, 음은 음끼리. 야, 나는 있잖아. 양도 있고 나는 음도 있다. 그건 무슨 말이야? 반대의 기운에 중간에 가서 서로 연결자의 역할도 해줄 수 있다. 그래서 토는 무슨 말이다? 토는 연결을 잘한다. 예를 들면 목금도 반대고 화수도 반대겠죠. 이건 태양이고 태음이고 소음이고 소양이니까 이 기운도 서로 부딪히려고 하면 토가 딱 들어가서 연결을 시켜줄 수 있어. 그리고 다른 말로 하면 중개를 잘하겠죠. 중개. 연결, 중개. 이렇게.
그러면 이게 토가 많은데, 토가 많으면 부동산 공인중개사에 잘 어울립니다. 왜? 땅이 많으니까. 그렇게 이야기하면 안 된다라는 거지. 무슨 말을 해야 돼? 토가 사주에 있어서 부동산 공인중개사 어울리는 건 뭐냐? 그 사람은 연결중개를 잘하는 토라는 인자를 보여지니까 연결중개를 잘할 거다라고 보는 거죠. 그러면 이 사람이 만약에 회사를 가면 회사에 가서 부동산을 공인중개사를 부업으로 해야 되나요? 그게 아니고 회사를 가면 이런 사람은 뭘 잘해? 영업을 잘하겠죠. 왜 영업을 잘할까? 생산자와 소비자의 중간에서 연결시켜 줄 거니까. 이게 이제 회사에서는 영업직이겠죠. 영업직. 다음에 세 번째로는 또 토가 뭐야? 모든 기운을 다 갖고 있으니까 왠지 사람들이 와서 토를 편하게 생각할 거잖아. 그러니까 싸움을 중개를 잘하는 사람은요, 자기 의지와 관계없이 많은 사람들이 다가와서 기대려고 해. 친구가 되고 싶어 해. 그러니까 뭐가 좋아? 인기가 좋아, 인기. 자기가 뽐내는 인기가 아니야. 뽐내는 인기는 무슨 인기야? 도화야, 도화. 복숭아 꽃처럼 나 잘났어 인기를 뽐내는 그게 도화라고 하면, 여기 토의 인기는 무슨 인기야? 사람들이 나한테 와서 기대려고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나는 머릿속에 생각이 복잡해. 너무 번뇌가 많아. 그래서 이걸 뭐라 그래? 화개에 기반한. 그래서 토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화개살이라는 이야기도 하죠. 화개. 이게 이제 이 토자, 양음노소, 목화금수, 충기, 소결이라는 이 단어에서 벌써 토의 성질들을 세 가지를 벌써 우리가 함께 공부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토라는 것을 이야기를 했고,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오행을 이제 그 일반적인 시중에 명리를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뭐라고 하냐면 문자에 매여서 뭐라고 해요? 나무고 불이고 땅이고 쇠고 물이고 이렇게 해석을 하니까 항상 명리를 해석함에 있어서 스스로 이게 시야가 좁아져 버리는 거예요. 공간의 언어, 글자, 문자에 매여서 해석을 하면 운명을 제대로 볼 수가 없습니다. 자평진전에서도 그래서 이야기 나온 거야. 목은 뭐다? 움직임, 발산, 능동, 분열, 팽창의 기운이 시작되는 모습을 소양이라고 하고, 이 소양을 가장 잘 표현한 게 목이라는 문자인 거죠.
그러면 목을 보면 나무를 보는 게 아니고 뭐야? 뭔가 움직이고 발산되고 능동하고 분열하고 팽창의 기운이 일어나는, 시작되는 모습을 목이라는 거에 문자로 빌려와서 썼다. 이렇게 보시는 게 더 오히려 유리할 수 있다. 그래서 또 화는 불이 아니고, 불이라는 아주 조그만한 개념으로 이해하는 게 아니고 움직임, 발산, 능동, 분열, 팽창의 기운이 무르익은 상태, 이 상태를 화라는 걸로 얘기하고 있다 라고 하는 거고, 금수도 마찬가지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고, 음의 기운이 시작되는 게 금이고 음의 기운이 무르익은 상태가 수다. 그래서 이 사이에 토라는 기운을 연결시켜주는다. 자, 이 상태에서 이 토라는 개념을 조금 더 우리가 개념적인 부분으로 이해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면 자연의 곡선이 있어요. 자연의 곡선. 자연은, 목화는 봄, 이게 막 어떤 기운이 일어나고 시작해서 막 퍼져나가. 그게 이런 상태인데 이게 갑자기 음으로 가려고 하니까 막 솟구쳐 올라갔는데 갑자기 뚝 떨어지는, 이게 만약 양이야. 이게 음이라고 칩시다. 자연은 이렇게 허용되지 않아. 꼭지점에 딱 가서 뚝 떨어지는 이런 게 아니고, 자연의 곡선은, 우리 자연의 곡선은 어떤 또 선생님께서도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셨지만 제가 그걸 예를 들어서 얘기하면, 자연의 곡선은 이러한 우리 수학책에 많이 나오죠. 자연의 곡선이 이렇단 말이야. 맨 처음에 땅에서 봄의 기운이 시작, 이게 목이야. 움직임이 시작되는 모습은 이렇게 급격하게 커지는 게 아니고 완만하게 커져서 가까스로 올라와. 이게 목이야. 그리고 막 어느 정도 탄력을 받으면 막 쫙 성장해가. 화. 화. 그리고 이 금수의 기운도 뭔가의 이제 자연이 막 성장하고 커져갔다가 다시 이제 떨어지기 시작을 하죠. 금. 이제 제가 이야기하겠지만 움직임이 시작되니까 이건 뭐야? 봄이죠, 봄. 움직임이 그게 이루는 여름이죠. 뭔가 기운이 떨어지고 뭔가 멈춤, 수렴, 수동, 통일, 수축, 뭔가 결실이 이루어지는 거죠. 가을이죠, 가을. 그 다음에 겨울이 이제 시작돼, 겨울. 땅으로 모든 게 다 땅으로 수렴해가는. 그래서 이건 이제 수죠, 수. 겨울. 이 사이에 존재하는 게 뭐냐면 바로 이 부분이 토다.
토다. 토. 무슨 말이냐? 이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이 양에서 음 사이에는 이러한 토가 중간자 역할을 한다. 어떻게 돼요? 화보다도 더 극에 이르는 상태에서 여기서 자연스럽게 음으로 전환돼 가지고 넘어오는 이 부분. 이 부분이 토야, 토. 이게 이제 나중에 다음 시간에 이제 천간지지를 하면서 우리가 유의하게 봐야 될 부분이에요. 굉장히 의미 있게 봐야 될 부분이에요. 미리 선행학습을 한다면 요 토를 딱 줄로 쪼개면 요쪽 면은 화기운보다 그게 있는 상태에서 조금 더 나가려고 하는 모습이고, 요쪽은 팽팽하게 퍼져나가는 그게 있는 상태, 화가 그런 거죠. 극이니까. 이 상태에서 바람이 빠지기 시작하는 모습, 그죠? 이게 바로 무토라고 하고 요게 바로 기토라고 합니다. 토가 양과 음으로 분화돼서 이것은 양의 극단, 이건 뭐야? 음이 시작되는 모습. 토. 그래서 토는 운동성이 누구랑 제일 닮았어요? 토는 어떤 모습이에요? 에? 화죠, 화. 왜냐하면 이게 막 팽팽하게 그게 있는 상태에서 똑같이 이거 뭐 화거든, 화. 화하고 비슷해. 그런데 조금 더 나가려고 하느냐, 바람이 빠지기 시작하느냐. 이렇게 무토하고 기토를 이해하시면 조금 더 무토, 기토에 대한 성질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라는. 이게 어떻게 보면 자연의 곡선이다. 굳이 이야기를 한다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우리가 이제 목화, 토금수, 오행을 이제 사상에다가 배치해서 이렇게 했어요. 제가 처음에 이야기했죠. 음양에서 이 모든 것은 다 뭐야? 제가 뭐 시간이 흐름에 따라 자연의 변화를 우리가 집중해야 되고 그 자연의 변화에서도 기운과 운동성을 이해해야 된다. 자, 우리가 천간지지도 마찬가지지만 오행도 어디서 음양에서 분화돼서 오행이 나왔다. 또 하나는 오행을 시간적인 개념으로 이해할 필요가 있다. 또 하나는 오행을 기운과 운동성으로 이해해야만이 오류를 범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우리는요, 운명을 바라볼 때 때로는 간간히 오행으로도 볼 때가 있거든. 오행으로도. 그러면 오행으로 목의 기운이 강하면 야, 사주에 나무가 많네? 이렇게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우와, 목의 기운 시작하려고 하는 봄의 기운이 가득하구나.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그 운명에 조금 더 쉽게 다가가서 얘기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희 사부님께서는 항상 늘 처음부터 이야기하시는 게 음양, 오행, 천간지지에서 시간과 자연을 봐라. 시간과 자연을 보는 게 바로 명리의 제일 중요한 출발이라고 늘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저희 사부님이 갑자기 이야기한 게 아니고 어디에 나왔다? 자평진전에도 분명히 여기 언급돼 있어. 자평진전은 어떤 책이다? 그 옛날 중국 시대에서 많은 선현들에 의해서 계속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운명을 가장 우리들에게 많은 얘기들을 해주고 있는 현재의 3대 보서 중에 하나가 자평진전이다. 자평진전에 나와 있는 내용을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지금도 나무고 불이고 흙이고 쇠고 물일로 해석하는 명리학자들이 많은지 참 안타까울 따름입니다.